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오늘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시골에 있는 예쁜 전원주택을 발견을 했어요. 아주 이국적인 전원주택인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참 좋아요. 돌아다니기엔 아주 좋은 날씨예요. 예, 이 집이 눈에 확 띄더라고. 이야, 이런 거는 이런 싱가포르라든가 말레이시아 이런 데 가면 좀 볼 수 있는 스타일의 집이야. 이런 집은 그래도 땅 면적이 한 200평 나올 것 같고요. 건축 면적은 약 한 80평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땅하고 이 건축비용 합치면은 물어봤더니 한 7억에서 한 10억 정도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. 나무 자재가 들어갔는데 뭐 나무 자재는 중간 정도에 해당되는 좀 좋은 자재를 쓴 것 같아요. 야, 멋지네요. 그렇죠? 그래서 집 좋아하는 분들은 이렇게 또 집에다 투자를 많이 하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멋진 전원주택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